그냥 지도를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모두가 쉽게 깰 수 있다. A는 그냥 바로 앞에 있고, 자, B 여기 위치면은 개구멍 아니면은 좀 개구멍 앞에 지나가서 같은데, 두 마리 다 여기 있네. 그럼블은 진짜 소리 없을 때 가면 되기 때문에 한 지금 이제 위로 올라갔고, 여기로 쭉 가서 여기 가면 안 됨. 여기는 안 되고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가서 카트 밀어주고 쭉 가서 여기 방 하나에 여기에 있다. 이거는 그냥 여기서 플러스 2 하면 되고, 여기 만약에 여기가 걸린다 그러면은 여기로 쭉 가면은 다시 스폰으로 복귀 가능. 빠르게 버튼 누를 수 있고, 다음은 아까 봤던데 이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아, 위로 안 올라가면 좀 위험한데? 역시. 한 명 위로 올라갔고 소리 안 들리니까 지금 위치 아까 봤던 여기서 나오는 거, 왼쪽에서 나오는 길이거든, 쟤가. 오케이. 여기는 가면 안 되고, 여기는 저기로 가는 길인데 저기는 딱히 발전기가 없어서 저기도 안 가도 돼. 858. 여기 걸렸다? 그러면은 쭉 가서 여기로 가면은 안전하게 집으로 와. 집으로 올 수 있어. 다음 2층일 거야, 이 마마. 2층도 지도가 있기 때문에 2층 주의해야 될 게, 2층은 맵 판마다 길이 달라지거든요. 2층 올라가는 입구만 달라지고 맵 자체는 똑같거든. 자, 2층 팁. 여기 구조. 아, 이거면은 이 정도 거리면은 아마 정반대 있을 거거든. 입구가 물가인 쪽으로 가야 되거든. 입구가 물일 거거든. 그렇지. 그리고 얘네가 여기 끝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 끝까지 들어옴 진짜.
여기는 쉬운 편인 게 앞으로 쭉 가면 나오는 거거든. 따라가야지. 얘 쟤가 저기로 가면 되는데. 여기 세이프 존. 딱 여기 있으면은 얘가 공격을 못해. 아, 아이고, 아이고. 갔다. 직선으로 쭉 가서 여기 아니네? 헐. 여기가 아마 어디냐면은 여긴 좀 어려운 데인데 못 들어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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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어디냐면은 여기 이거 뚫고 나서 바로 왼쪽에 있는 길 저기인데 여기가 뺑 돌아가야 돼 가지고 중간에 만나면 답 없음. 많이 길지? 그래서 여기 세이브 숨어. 그래서 여기 가위가 있으면 진짜 좋은 이유가 이것 때문임. 그래서 쭉 가면은 입구에서 바로 뚫을 수 있는 곳인데 그래서 삥 돌아야 돼 가지고 죽을 확률이 엄청 높다. 429 이러면 클리어. 진짜 여기만 뚫려 있으면 편한데 일단 클리어는 했고 다른 발전기 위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난 여기 쪽에 개구멍. 여기 주의해야 될 게 여기 위쪽이 그럼블이 이동 경로라서 약간 주의해야 돼. 여기로 쭉 가면은 여기 발전기 하나 있고, 이거 있기는 굳이 자를 필요 없어. 여기도 바로 앞에 있는 길이기 때문에 여기도 딱히 자를 필요가 없음. 왜냐면은 저기는 발전기가 없다. 오른쪽으로 가볼까?
여기는 발전기가 있나 없나 모르겠는데 난 여기 있으면은 그냥 뭐 개구멍 지나서 그냥 오면 되니까. 일단은 겁나 날먹. 그냥 바로 앞에 있는 곳. 같이 밀고 그냥 겁나 날먹. 그냥 여기 있는데 여기에 발전기가 하나 있는데 여기 위치가 좀 날먹이다. 여기 길이 좀 어려운데 여기 그냥 앞으로 직진만 하면 됨. 여기 방향으로 가볼까? 직진하고 직진하고 쭉 가서 여기서 오른쪽. 그러면은 여기로 가서 여기 개구멍이 하나 있고 여기 개구멍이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에 하나 있고 따라가야지. 미안하다. 다시 말하지만 2층 길은 맨날 달라지기 때문에 그것만 기억하면 돼. 문 앞에 문이 있는 구조랑 문 앞에 물이 있는 구조. 여기는 문 앞에 문이 있는 구조잖아. 그러면은 여기부터 스타트. 여기 발전기가 하나 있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발전기라고 안전위치가 아니라 여기서 애들이 오면은 공격당하기 때문에 여긴 빨리 해야 되는 곳이고, 여기 뒤로 가면은 아우 hi? 뭐다? 응, hi? 어이, 귀엽냐. 여기는 좀 어려워. 왜냐하면은 좀 많이 걸어야 돼. 제가 쓱 돌 때, 미안. 으아하하. 가냐? 다 왔어? 이제 여기서 앞으로만 가면 됨. 앞으로 가서 왼쪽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꺾어주면은 여기 하나 있다. 아, 이거 철창 뚫게 해주세요. 지금! 그렇지. 여기도 이렇게 클리어. 이게 아직 2층 지도는 완벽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완벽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저 오른쪽에 존재 의의를 모르겠어.
요 정도 충분히 깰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정도면 된 듯?